아바타 경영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퇴사자들 세 명이 무작정 계약한 이 공간, 신도림역 먹자골목 초입에 위치한 아직 철거도 하지 않은 구칠공팔공 라이브바에서 저희는 어떤 사업을 시작해야 할까요? 그럼 지금부터 룰 설명 들어갑니다. 하나, 매주 화요일 십삼 시 주제 공개. 둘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삼 일간 오픈 카톡방 의견 취합. 셋, 매주 목요일 십삼 시 의견 마감 후 가장 많이 나온 오안을 선정하여 최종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넷, 매주 금요일 십팔 시 최종 지령 결과 발표. 다섯, 최종 지령 곧바로 실행. 여섯, 최종 지령 반영 결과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단, 오픈 채팅방 의견 취합 및 투표 과정에서 부적절한 언행, 즉 도배, 음담패설, 욕설 등을 하실 경우 강퇴 처리가 되며 오픈 카톡방에는 다시 참여하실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아바타 경영에 참여하게 됩니다. 부디 저희 퇴사자들을 조종하여 최상의 결과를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추후 가게 경영을 통해 발생한 월 영업이익의 십 퍼센트는 사회 환원 등의 방법을 통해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십삼 시 첫 번째 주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 카톡방과 유튜브 채널을 확인해주세요. 아바타 경영 시작합니다.